네, 개그맨 김용입니다. 방금 좀, 아, 굉장히 안타까운 소식을 접하게 됐네요. 제가 또 개인적으로 굉장히 아끼는 후배고 동생이고 한 거의 십이 년 전에 만나가지고 아, 저랑 같이 좀 방송활동 좀 하고 했었는데 우리 그 김호중, 김호중 군, 호중이가 좀 안 좋은 소식이 접했군요. 개인적으로 어, 호중이를 좋아했던 형이고 선배로서 매우 마음이 안타깝고 무겁습니다. 한편으로는 음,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참 재능이 있고 능력이 있고 그런 후배였는데 참 이렇게 안 좋은 일에 휩쓸려서 어, 정말 마음이 좀 착잡하네요. 근데 항상 뭐 예전에도 내가 얘기했듯이 항상 그 십이 년 전에 처음 만났을 때 초심 잊지 말고 이번 기회를 통해서 정말 더 반성하고 자숙해서 더욱더 좋은 음악인이자 또 아티스트로 거듭나길 먼발치에서 어, 형이 바란다. 그리고 또 이번 일로 또 마음 이렇게 많이 상하신 또, 어, 전 세계 또 아리스 팬들도 많이 계시지만 어, 저도 개인, 초창기에 저도 아리스, 어, 팬 여러분들하고도 많이 좀 봤었고 또 했지만 이번 기회가 좀 잘 돼서 정말 거듭나길 형으로서 바랍니다. 마음이 굉장히 착잡하지만 아, 참 뭐 호중아, 정말, 어, 처절하게 반성하고 더욱더 자숙해서 항상 형이 너한테 얘기했듯이 예전에 정말 멋진 아티스트, 세계적인 성악가로 김호중으로 거듭나길 바란다. 그리고 끝으로 모르겠습니다. 옛말에 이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절대 거짓은 진실을 숨길 수가 없습니다. 굉장히 마음이 착잡하지만 먼 발치에서 이렇게, 어, 말을 전하게 됐습니다. 전 뭐 이번 기회를 통해서 모든 분들이, 어, 힘내시고 잘 되길 바라면서, 어, 하길 바라겠습니다. 일단 어, 모든 분들이 건강하시고 또 제 방송 보시는 모든 분들이 정말 좀 행복한 세상에서 살길 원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개그맨 김용이었습니다.